직접 매입한 차량들만 판매하는 진짜 중고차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제네시스 G80 RG3 3.5 가솔린 터보 AWD 스포츠팩 2022년형의 49,000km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신차 출고 가격이 무려 8천만원, 그 중에서도 보기 힘든 조합입니다. 외관은 태즈먼 블루, 실내는 레드시트 조합으로 실제로 보면 훨씬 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분위기입니다. 옵션도 풀옵션이라 불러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먼저 다이나믹 패키지, 차가 코너에서 자연스럽게 돌아 들어가는 능동형 후륜 조향이 포함된 패키지라 주행 안정감과 드라이빙 감성이 정말 뛰어납니다. 여기에 스포츠 패키지, 또 외관 내부 디테일을 확 끌어올리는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까지 더해져 G80 중에서도 가장 스포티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편의 옵션도 전부 넣었습니다. 필수 옵션 파퓰러 패키지, 탁 트인 개방감의 파노라마 선루프, 기록 보험 처리에 필수인 빌트인 캠까지 정말 빠진 게 없습니다. 직접 매입하고 직접 판매하는 다이렉트 판매 방식이라 중간 판매 수수료 전혀 없습니다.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홈서비스 탁송거래 가능하고 문의만 주시면 영상통화나 실사 사진으로 차량 실내외 컨디션 바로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옵션, 색상, 주행거리, 무사고, 가격까지 이 정도의 조건 갖춘 G80 스포츠팩은 솔직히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. 관심 있으시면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. 좋은 매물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.